어머!
선생님 안녕하세요.
어머, 안녕하세요. 앉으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어.
<laughs>
근데 눈 안에는 신이 가득해요. 본인 무당이죠. 본인 무당이죠.
맞아요, 맞아요.
그치? 신기가 있어.
이천구 년도에 네, 지금 어, 점도 보고 지금은 타로도 하고 있어요.
오래됐네. 왜 또 저걸 몰라 그래?
에, 그보다는 선생님을 만나보고 싶은데 좋은 기운을 받고 나 열심히 살고 싶어요.
응.
뭐 큰 무당이 되겠다 이런 건 없고요.
음. 조상이 너무 많고 아직까지 지금 세월이 몇 년이야, 그지? 이천구 년부터면 세월이 십, 십 년이 넘은 거잖아.
네.
그쵸? 이 세월 동안 이렇게 헤매고 다니면 어떻게 지는 거야?
네, 열심히 하고 있어요.
<laughs> 응, 응, 응.
<laughs> 열심히는 하고 있어요. 난 그냥 네, 난 그냥 선생님 그냥 기운 받.
이것 봐.
<laughs>
응. 내 말은 뭐냐면 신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. 근데 무언가를 무당도 내 앞 가림을 잡아갈 때 음, 잘 잡아가야 되잖아. 신은 신대로, 조상은 조상대로 닦여가고 이렇게 돼야 되잖아.
맞아요.
장군님 누구 받았어요?
장군님, 어, 어, 작년부터 올 초부터 남자 장군님이 자꾸 오시려고 하는데 그거를 네.
네. 응. 응. 그러니까 모르겠어. 음. <laughs> 그걸 찾는 게 무당의 숙제지.
<laughs> 그쵸, 그쵸.
응. 근데 이분이 젊, 젊어.
그래서 어,
음, 나이가 많지 않으신 분이신데 본인이 찾아야 될 분은 그 남자 어른이 계세요.
네.
근데 대수가 높지 않은 분이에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본인이 기도를 해서 이분을 잘 전환으로 찾아서 모시면 어, 좀 장군주 육당이 조금 안정은 될 거예요.
네.
근데 큰 선녀님을 받았죠.
네.
음, 이렇게 누가 하는 것 같아요?
<laughs> 선녀. <laughs> 네.
선녀님이 하는 것 같아요? 어. 무당은 선녀님이 한다고 그것을 내가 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거기서 헷갈리면 안 돼요.